이제 다윗 왕이 하나님이 그를 세워주셔서 열두 지파의 왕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 보면요, 일 절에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삼만 명을 다시 모으고, 이 삼만 명 이스라엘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이끌어갈 리더들을 지금 다윗이 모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다윗이 탄탄하게 자기의 자리를 굳혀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절에 보면요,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그러니까 궤가 하나님이란 얘기예요. 다윗이 만백성이 보는 앞에서 지금 뭘 드러내려고 하냐면 하나님은 내 편이야 라는 것을 드러내 보이려고 지금 행사를 계획하는 겁니다. 이 행사는 무슨 행사예요? 하나님을 상징하는 그 궤, 그 궤를 다윗성으로 옮겨오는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하나님이 나를 밀어주시는 하나님이야. 하나님은 내 편이야. 그러니까 만 백성 앞에서 하나님이 내 편이라는 것을 어필하고 싶은 거예요. 드러내고 싶은 거예요. 이것이 만 백성들 앞에 드러내어지면, 어필이 되면 다윗은 그야말로 탄탄대로의 정치를 해나갈 수 있는 겁니다. 저 임금은 하나님이 저 임금의 편을 들어주시는 임금이야, 왕이야 이러면 누가 감히 그 왕에게 대적을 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삼 절을 봅니다. 그들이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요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아비나답의 집에 모셔있던 궤를 새 수레에 실어서 지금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요가 그 수레를 끌고 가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궤가 아비나답의 집에 있을 때 그 아비나답의 온 집이 복을 받았더라, 이렇게 말씀하죠. 그렇게 있던 그 하나님의 궤를 지금 다윗이 다윗성으로 옮겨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아비나답의 아들인 웃사와 아히요가 그 수레를, 새 수레를 만들어서 그곳에 하나님의 궤를 싣고 끌고 가는 거예요. 우리 사 절 오 절을 봅니다. 사 절 오 절. 그들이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싣고 나올 때에 아히요는 궤 앞에서 가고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 여러분 사극을 보면 왕의 행렬이 갈 때 어때요? 왕의 행렬이 쫙 가면서 앞에서 막 연주하고 뒤에서는 신하들이 쫙 따라오고 그런 게 이렇게 상상되지 않으세요? 지금 그런 모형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궤를 앞세우고 뒤에서 연주하면서 쫙 행렬이 따라가는 거예요. 이 궤는, 이 하나님의 궤는 어, 속은 조각목을 짜 맞춰서 출애굽기 이십오 장에 보면은 조각목을 짜 맞춰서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 겉은 순금으로 쫙 쌓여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 궤는 지금 황금으로 쌓여져 있는 궤예요. 그 궤를 새 수레에 싣고 그야말로 온갖 악기를 연주하면서 나오고 있는데 육 절을 보면요, 이렇게 말씀해요. 육 절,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띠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그렇게 막 연주하면서 쫙 나오고 있는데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 갑자기 소들이 막 뛰는 거예요. 그랬더니 웃사가 손을 들어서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어요. 그야말로 경이롭고 만 백성이 하나님이 다윗 왕조를 세우시고 이끌어 가신다, 하나님은 다윗의 편이다 하면서 그 하나님의 궤를 눈으로 보며 막 경외심을 갖고 있을 때 그 새 수레를 끄는 소가 갑자기 막 뛰는 거예요. 그러니까 웃사가 그 하나님의 궤가 수레에서 떨어질까 봐 그 궤를 손으로 붙들었어요. 그런데 칠 절을 봅니다. 칠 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웃사가 잘못함으로. 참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죠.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진노하셔서 웃사를 죽이세요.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궤가 떨어지지 않도록 붙잡은 웃사에게 상을 줘야 맞는 일이에요. 어, 그러고 붙잡았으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웃사가 잘못함으로 하나님이 진노하셨고 그래서 하나님이 웃사를 죽이셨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왜 이랬을까요? 자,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보호해요? 네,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세요. 마치 우리 그 쉽게 이야기하면 마치 내가 하나님의 일에 없으면 안 될 것 같은, 이 하나님의 일을 이끌어 가는데 내가 없으면 안 될 것 같이 교만하면 하나님이 진노하세요.
우리는 우리 구원에 대해서 나의 의는 영 점 영영영영영 퍼센트도 없어요. 만약에 나의 의로 구원을 얻는다고 생각이 든다면 웃사처럼 하나님의 손에 우리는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웃사는 자기가 손을 들어 붙잡아야 하나님이 보호된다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은 것은요, 내가 구원을 받은 것은 내가 똑똑해서, 내가 성경을 많이 읽고 내가 깨달아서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내가 구원받은 것은 전적인 누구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하면서도 가끔 그러죠. 내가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복되게 하셨어. 내가 금식하면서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복되게 하셨어. 하나님이 내게 이런, 우리 누가 누가 잘했더니 그 자손들을 복되게 하셨어. 그런데 여러분, 맞는 말 같은데 이거 아닌 거예요. 우리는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아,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렇게 복되게 되나 보다. 근데 사실이 또 복되게 하시는 것도 맞아요, 하나님이. 그런데 이게, 아, 이래서 내가 금식해서 내가 기도를 많이 해서 내가 이렇게 헌신했더니 복되게 하신 게 아니라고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이 보시고 복되게 하신 거지 내가 그렇게 해서 복되게 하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관을 제대로 잡아야 돼요. 나의 기도를 하나님이 사용하실 수는 있어요. 나의 금식하며 매달리는 그 기도를 하나님이 사용하실 수 있어요. 나의 그 엄청난 헌신을 하나님이 사용하실 수는 있지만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라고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고요. 왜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했다고 하냐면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당신이 당신을 보호하시는 분이에요. 감히 피조물이 하나님을 보호할 수 없어요. 지금 웃사는 그 신관이 잘못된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믿음 생활을 하면서 자꾸 착각을 하죠. 내가 이렇게 했더니, 내가 이렇게 노력했더니 하나님이 복되게 하셨어. 그런데 우리의 삶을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우리 우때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하나님 앞에 그야말로 신실했고 그러면 그 자손들이 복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보여지는 것만 보면서 아, 하나님이 복되게 하셨구나. 우리가 이렇게 했더니 누가 이렇게 했더니 복되게 하셨구나. 틀린 말은 아닌데 분명히 해야 할 것은 내가 그렇게 해서 한, 그게 복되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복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지금 이 웃사의 사건을 성경에 기록하고 어떤 것을 말씀하고 있냐면, 하나님은 나라를 부흥도 시킬 수 있는 분이고 그 나라를 치시기도 하실 수 있는 분이시고 구원케 하실 수도 있는 분이시고 구원에서 쫓아내기도 하시는 분이세요. 그러니까 복되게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고, 그러니까 모든 주권은 누구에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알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그래도 내가 이렇게 헌신했더니 그런 생각이 자꾸 들잖아요. 하나님이 복되게 하셨어. 이렇게 했더니 하나님이 하셨어. 아니요. 모든 주권은, 주권의 최고 결정자, 결정권자는 누구라고요? 하나님이라고요. 우리 주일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듣고 깨달았죠. 우리는 자꾸 그 모든 것들을 내가 생각하고 내가 결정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일꾼을 세울 때 저 사람이 아니면 안 될 것 같은 경우가 있어요. 아, 그리고 저 사람을 세우면 아유 망했다, 저 사람이 어떻게, 이런 생각을 우리는 우리의 생각으로 해요. 그러나 주님은 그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또 다른 사람을 세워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세요. 그러기에 우리는 그냥 하나님이 나를 사용해 주실 때 그저 감사하며 순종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쓰실 때 그 은혜에 감사하며 쓰임 받아야 하는 거예요. 소가 뛰어도 하나님은 스스로 보호하시는 분이세요. 그러니까 그 새수레가 뒤집어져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법궤를 하나님이 스스로 보호하시는 분이라고요. 내가 없어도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는 계속해서 흘러가요. 내가 헌신 안 해도 하나님은 당신이 하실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정말 감사한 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일을 이루어 가시면서 이 보잘것없는 우리를 사용해 주신다는 거예요. 보잘것없는 나의 재능, 보잘것없는 나의 물질, 나의 헌신을 사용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쓰임 받을 때에 감사해야 합니다. 감사함으로 쓰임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찾아오시고 구원의 은혜를 주신 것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며 정말 보잘것없는 자를 받아주시는 은혜에 감사하며 순종하며 우리는 헌신해야 합니다. 여러분, 몸으로 봉사할 때도 그래요. 나 같은 죄인을 사용해 주시는구나. 나 같은 죄인을 이렇게 온 교우들이 점심 식사할 수 있도록 써주시는 은혜에 여러분 눈물이 난 적 있으세요? 우리는 눈물이 나야 맞아요. 하나님, 나를 이렇게 사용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교회를 청소할 때도 나 같은 인간이 하나님의 교회를 청소할 수 있음에 감사하면서 청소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이시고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나를 사용해 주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나를 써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한량없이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한량없이 사랑하셔서 그냥 우리를 그렇게 사용해 주시는 것 뿐입니다. 이게 제대로 된 신앙관이에요. 내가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사용해 주시는구나. 그래서 감사함으로 사용받는 것이 제대로 된 신앙관입니다. 웃사처럼 내가 붙들지 않으면, 내가 안 하면 교회가 안 될 것 같고 우리나라가 망할 것 같고 이렇게 착각하는 신앙이 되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요, 돌들로도 소리 지르게 하시는 분이세요. 들의 꽃들로도 그 일들을 감당하도록 하나님은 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도 우리는 나를 사용해 주시며, 하나님 나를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단에 서서 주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하죠. 우리는 이렇게 감사하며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어떤 일에 쓰임 받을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일에 저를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함으로 쓰임 받을 때에 우리 주님이 복되게 하세요. 그런 자들을 복되게 하시고 주님이 자손 대대로 복되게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내가 했더니가 아니라 쓰임 받을 때 하나님이 복되게 하시는 겁니다. 분명하게 정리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쓰임 받을 때 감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